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중국어 강사 정혜란입니다. 고독학 중국어 입문 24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강에서는 너는 기타를 칠 줄 아니? 란 주제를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어떤 능력을 할 줄 아니? 혹은 할 줄 몰라 이런 것과 같은 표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저와 함께 단어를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会, 会. 자, 会라고 하면요, 어떤 능력을 할 줄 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단순히 무언가를 막연하게 할 수 있다, 할 줄 알다의 의미를 갖는 것이 아니라 특정 기간 동안 무언가를 배우고 난 후에 습득 과정을 거치고 나서 할 줄 알게 되었을 때 会라는 능원 동사를 활용을 합니다. 什么时候,什么时候. 자, 什么时候라고 하는 것은요, 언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자를 가만히 보면 什么 무엇, 时候 할 때라는 표현이죠. 즉, 무엇 할 때, 아, 언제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더 빨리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 너는 밥 먹니? 언제 잠을 자니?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什么时候라는 표현 활용할 수 있습니다. 开始,开始, 시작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가 시작되다, 수업이 시작하다와 같은 표현을 활용할 때 开始라는 표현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有意思,有意思. 자, 재밌다라는 표현인데요. 이 有意思, 여러분은 뭐가 有意思 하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汉语很有意思라고 생각합니다. 자, 중국어는 참 재밌다라는 표현이죠. 자, 그러면요, 반대로 중국어 참 재미없어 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자, 그랬을 때 재미없다라는 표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아마 많은 분들이 무언가 없다, 안 해와 같은 부정 형태니까 不라는 표현 아주 제일 많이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不有意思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일단 이런 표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중국어에서 일단 이 不라는 것을 붙이면 네, 많은 경우에 부정 형태의 표현이 되는 건 맞는데 예외적으로 이 有의 반대어는 네, 没라는 부정부사가 따로 있죠. 그래서 재미있어, 있는 거니까 有意思, 재미가 없어, 없는 거니까 이때는 没有意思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아, 재밌다, 재미가 없다, 有 혹은 没有로 표현하는구나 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 강의 회화 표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너는 기타를 칠 줄 아니? 你会弹吉他吗?
자, 你会弹吉他吗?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자, 기타를 켠다라는 거 우리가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건 아니죠. 특정 기간 습득하는 과정을 거친 후에야 비로소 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会라는 능원 동사를 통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능원 동사 뒤에는 일반적으로 동사가 등장을 해서 그 동작을 할 줄 알아, 그 동작을 할 줄 몰라 이렇게 표현을 해야 하는 것이죠. 자, 기타 칠 줄 알아 라고 질문을 할 때는 你会弹吉他吗? 라고 질문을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기타를 켤 줄 알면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네, 그때는 我会弹吉他라고 표현을 하면 됩니다. 언제부터 배우기 시작했니? 是什么时候开始学的？是什么时候开始学的？ 라고 질문을 하면 됩니다. 자, 언제부터 배우기 시작하다 라는 표현은요. 什么时候 언제 开始 시작했니? 学 배우는 것을 이렇게 질문을 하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왜 앞뒤에 갑자기 是 的가 붙어 있을까? 네, 궁금증이 듭니다. 자, 중국어에서 어떤 기간 혹은 방법, 수단과 같은 것들을 조금 더 강조해서 표현하고자 할 때 是 뭐뭐 的라는 강조용법을 쓰는데요. 너 기타, 우와, 언제부터 배운 거야 도대체? 이렇게 좀 더 강조해서 질문을 하고자 한다면 그때 是 무엇 뭐的 사이에 내가 물어보고자 하는 것을 넣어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강조 표현 조금 더 살리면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언제부터 배우기 시작했어? 是什么时候开始学的? 고등학교 때 배우기 시작했어 라는 표현입니다. 高中开始学的.高中开始学的. 자, 高中이라는 것이 바로 고등학교라는 표현이고요. 开始 시작했어, 学 배우는 것을 이란 표현입니다. 그런데요. 방금 전에는 是라는 표현이 있고 뒤에 的 있어서 강조 표현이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앞에 是가 생략이 되어 있죠. 자, 이것은 없는 것이 아니라 오타가 아니라 생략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是란 표현이 없어도 무엇 뭐 的 이렇게 끝났네. 아, 앞에 是가 생략되어 있구나라는 거 우리 예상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 표현 역시도 좀 더 그 기간을 강조해서 네, 문장을 만들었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 고등학교 때부터 배우기 시작했어 라는 표현 읽어보도록 할게요. 高中开始学的.
정말 재미있어. 非常有意思,非常有意思 라고 합니다. 非常이라는 것이 아주 매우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그냥 재밌어 아니고 非常有意思. 정말 재밌었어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 강의 핵심 표현 会라는 표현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会라는 것은 능원동사, 다른 말로 조동사입니다. 자, 조동사라는 것들은요, 공통점이 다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바로 뒤에 일반 동사가 와서 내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자, 会 역시도 뒤에 일반 동사가 등장을 함으로써 나 그 동사 할 수 있어 라는 표현으로서 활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요, 나 무언가 할 줄 알아 라는 표현, 다양한 표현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가 할 줄 아는 거니까 我会, 我会 이렇게 문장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나 운전할 줄 알아. 我会开车,我会开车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운전을 잘하든 못하든 그 정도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쨌든 나 운전할 줄 알아 라는 표현은 我会开车입니다. 나 중국어 할 줄 알아. 我会说汉语,我会说汉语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우리 한국어에서는요, 단순히 나 중국어 할 줄 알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내가 중국어를 말을 할 줄 아는지 쓸 줄 아는지 볼 줄 아는지 이런 건 따로 설명하지 않죠. 그런데 나 중국어 할 줄 알아에 많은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중국어는 조금 표현 방식이 달라요. 내가 중국어를 말할 줄 아는지 쓸 줄 아는지 눈으로 볼 줄 아는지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나 중국어 할 줄 알아. 我会说汉语,说 말하다 라는 동사를 붙여서 활용을 하셔야만 합니다. 요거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 나 중국 요리 할 줄 알아 라는 표현 我会做中国菜,我会做中国菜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잘 보면 우리 开 운전하다, 说 말하다, 做 무언가를 만들다 라는 동사가 会 뒤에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또한요, 우리 단순히 운전 태어나자마자 자연스럽게 할 줄 아는 거 아니죠. 일정 기간 습득하는 과정을 거친 후에 운전할 줄 알고 중국어 말할 줄 알고 중국 요리도 만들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会라는 조동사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나서 할 줄 알게 되었을 때 붙여서 활용한다라는 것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번 강의에서 등장한 내용들 모두 다 살펴봤는데요. 자, 여러분은 어떤 것들을 배운 후에 할 줄 알게 되셨나요? 우리 이 会라는 조동사를 통해서 얼른 여러분이 배운 후에 할 줄 알게 되었던 그런 것들을 문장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인사해 보도록 할게요. 再见.